React에서 사용되는 key는 무엇인지 설명하세요. Key는 리스트를 매핑하여 동일한 컴포넌트를 여러 개 rendering할 때 각 컴포넌트에 전달되는 고유한 값입니다. 재조정 단계에서 각 노드의 key값들을 비교하여 리스트에 추가, 삭제 혹은 순서가 변경된 노드를 식별하고 이를 통해 필요한 re-rendering만 수행하기 위해 사용합니다. 배열의 인덱스를 key값으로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 배열의 인덱스를 key값으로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순서가 변경되어도 동일한 key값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. ABC 순서로 rendering되어 있던 컴포넌트가 CBA 순서로 변경되어도 key값은 동일하기 때문에 재조정 단계에서 re-rendering 대상으로 식별하지 않을 가능성이 생깁니다. 따라서 배열 내에서 순서가 변경되어도 각 컴포넌트의 key값이 변경되지 않는 고유한 값으로 설정해야 합니다. 고유한 속성값을 주기 어려울 때는 어떤 값으로 대체할 수 있나요? 컴포넌트에 전달되는 각 props를 적절히 조합하여 서로 겹치지 않는 아이디를 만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이런 방식으로도 고유한 아이디를 할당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랜덤한 UUID를 생성하여 키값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UUID는 128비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 겹칠 가능성이 극히 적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UUID는 비교적 큰 사이즈를 갖기 때문에 메모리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